자, 남은 시간이 일 분 이십오 초에 십 점. 사실상 승부 끝났죠. 양형모 감독이 지-, 좀 생각했던 거는 어제나 이번 주에 두 번 정도 연습 경기를 했어야 되지 않나.
네.
스톰이 사실 연습 경기 할 팀이 별로 없거든요.
지역이 포천이다 보니까 잡기가 힘들죠.
포천이다 보니까. 막걸리나 이거 갈비 먹긴 좋은데.
막걸리요? 네. 포천에, 아, 포천 이동 막걸리. 어. <laughs> 자, 급하지 않아요, 박동준. 시간 쓰고요.
야, 자, 포천에서 오십칠 번 선수가 맞기에는 오십칠 번 선수, 안동규 선수가 맞기엔 사실상 사이즈나 웨이트나 힘에서 많이 떨어져요.
와. 네. 안동균 선수. 그렇죠. 박동준 선수가 힘이 좋고 운동을 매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매주 많이 하는 몸이라서 몸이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
아까 저희 팀에 한 선수가 어제 저녁에 운동했대. 왜 운동했니? 했더니 제 와-, 와이프랑 죽, 죽도록 운동했다 해서 때려, 아직 때릴 뻔했어요. 신혼인데, 아, 죽는 줄 알았어요.
그 운동. <laughs>
그러니까 농구하러 오는데 왜 운동을 시켰냐 했더니 자기랑 해야 된다고.
그렇죠.
자, 갑니다.
와.
자, 스톰. 빨리 공격해야 되는데요.
자, 스톰 아직 포기 안 해도 돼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아, 아,
자, 갑니다. 아, 스톰이 아쉬워요. 확실히 예선전 때 보여줬던, 그러니까 최강전부터 올라왔던 그런 에너지 레벨, 조직력 같은 게 오늘 전혀 보이지 않아요.
아, 네, 맞아요. 티엔티는 운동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지금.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임사랑, 추사랑, 아,
추사라요? <laughs> 죽는데? 자, 계속 갑니다. 남은 시간 삼십오 초 남았고요.
박동준, 아, 급하지 않네. 시간을 다 쓰네요. 시간 다 쓰고. 이현재, 아, 빠졌고요. 우재몽.
자, 남은 시간 이십 초 남았습니다. 사실 아까 사실 최강전 때 소프모어 때 상대팀 경기 거의 안 봤거든요.
네.
이번에 많이 본 이유가 에스아이비씨가 너무 예, 루키 챌린지 잘하더라고요.
네. 아, 너무 잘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상재 감독이 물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상재 감독님하고 맥주 한잔 했다는 소리 들어서 <laughs> 어제 목요일 날
아니 어제 아니고요. 목요일 날. 근데 그리고 저분은 일찍 갖고 저 늦게까지 있었어요.
어.
작년에. 근데 저분하고 너무 잘 보니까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어. 결국 스피드가 우승 후보라는 걸 증명했네요.
예선에 졌는데? 자, 어!
어, 그죠.
남은 시간 이 점 사 초거든요. 끝난 경기에 다치면 정말 양쪽 다 아쉽습니다. 지금 남은 시간이 이 점 사 초이기 때문에 점수차 팔 점 차이니 여기서 마무리 짓는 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지 않을까.
네. 저 부상 없이 마무리해야 되니까.
맞아요. 다치면요, 이기고 뭐고 필요 없어요.
네, 맞아요. 안 다치는 게 최고입니다.
네, 맞아요. 그런 사람이 아까 조정한 일, 여기 십이 강 때 발목 들어갔는데 일 쿼터.
<laughs>
예, 어떻게 했어요. 반성합니다. 네, 감독 되니까 이, 일단 승리의 모든 걸 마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사실 소, 예, 루치, 루치 레이서 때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안 선생, 안 선생님이 말했죠. 강백호 내보내고 나쁜 감독이라고. <laughs> 어쩔 수 없는.
맞아요. 나도 그랬던 것 같아요.
안 선생님도 강백호를 등부상이지만 내보낼 수밖에 없는.
아니, 왜냐면 에스에프씨가 너무 잘했고요.
네.
이상재 감독이 너무 감독을 잘 봐서 어, 지금 이겨보고 싶었어요.
맞아. 자, 이렇게.
자, 성우고 포천스톰이 여기서 무너졌고요. 자, 사십일 대 삼십삼으로 티엔티가 승리하면서 팔 강에, 사 강에 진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